안녕하세요, 구피입니다. 제가 일본 갔다 와서 일본 후깅을 안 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본에서 사온 것들 보여주겠습니다. 일단 제가 저번에 했는 구미랜드와 방금 했는 줄리엣과 무시다랑 이상한 칼 같은 거를 샀는데, 아니 밖은 플라스틱인데 안이 철이에요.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있고, 그리고 신기한 게 그러니까 연필 있는데 도라에몽이랑 원피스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코나폰 도시락 하고 코나폰 이름 모르겠는데 초밥? 초밥? 초밥 같은 거 안에 보여주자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곤충 장수 풋내기 만들기, 그리고 구미랜드 하나 더 있어요. 그리고 우마우브 좀 싼 듯 해서 많이 사고, 이거 일본에 파는 과자 같은 건데 얘가 참 비싸고도 쌌어요. 자, 제가 이 가지를 샀는데요. 얘들이 지금 일본에 갔다 왔는데 뭐 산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 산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코나푼 2개를 했잖아요. 그게 지금 뭔가 좀 후회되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나요. 나중에 또 일본 갈 일이 없으니까. 네, 이때까지 아주 짧은 구피의 일본 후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